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방송인 강호동 씨가 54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충격적인 소식은 그의 가족, 친구, 동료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팬들에게 큰 슬픔과 충격을 안겼습니다. 강호동 씨는 씨름 선수로서의 화려한 경력을 시작으로 예능 프로그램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국민 MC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많은 이들에게 믿기 어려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강호동의 생애와 업적. 강호동 씨는 씨름 선수로서 천하장사 타이틀을 여러 차례 거머쥐며 대한민국 씨름 역사에 큰 획을 그었습니다. 은퇴 후에는 예능계로 진출하여 1박 2일, 무릎팍도사, 신서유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특유의 유쾌함과 에너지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독특한 진행 스타일과 인간미 넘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비극의 전조. 최근 몇 달간 강호동 씨는 피로감과 소화불량 등의 증상을 호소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바쁜 스케줄로 인해 병원을 찾지 못하고 증상을 무시한 채 일정을 소화해왔다고 합니다. 의료 전문가들은 이러한 증상들이 심혈관 질환의 전조일 수 있다고 지적하며 정기적인 건강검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족과의 마지막 순간. 비극은 평범한 저녁 식사 중에 찾아왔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던 중 강호동 씨는 갑작스럽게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졌습니다. 놀란 가족들은 즉시 응급서비스를 호출하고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병원 도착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가족들은 그의 죽음에 큰 충격을 받았으며 특히 그의 아들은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습니다. 동료들과 팬들의 애도 물결. 강호동 씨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연예계 동료들과 팬들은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오랜 동료인 유재석 씨는 형, 이렇게 갑자기 떠나시다니 믿기지 않습니다. 너무 슬픕니다. 라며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팬들 또한 SNS를 통해 그의 명복을 빌며 그가 남긴 추억과 업적을 기리고 있습니다. 건강관리의 중요성. 강호동 씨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생활습관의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자신의 몸 상태를 주의 깊게 살피고 필요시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호동이 남긴 유산. 강호동 씨는 대한민국 예능계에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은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었으며 그의 프로그램들은 많은 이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빈자리는 쉽게 채워지지 않을 것이며 그의 업적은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강호동 씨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우리 모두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그의 명복을 빌며 가족들에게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가 남긴 웃음과 감동은 영원히 우리 가슴 속에 남아 있을 것입니다.